네, 지금 막 들어왔습니다. 네. 아, 오늘 저녁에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네. 아, 이따 뵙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어디 가는 길이냐고요? 오늘 바로 교총 선생님들과 만나는 날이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즐거워하는지를 도저히 모르시겠다는 표정이신데요. 설마 제가 어려운 선배 선생님들과 딱딱하고 지루한 자리에 간다고 예상한 건 아니시죠? 저는 오늘 당당한 교총 회원으로서 우리 모든 선생님들을 위한 정책 반영, 교권 보호, 또 행복한 문화복지 활동을 직접 기획하는 자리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오늘 모임에 제가 가장 나이가 많아요. 잘 못 믿으시겠다고요? 그럼 우리 교총 선생님들의 진짜 솔직한 속마음을 한번 들어보실래요?
<laughs> 만일 교총이 없었다면 제가 이렇게 웃을 수 있었을까요? 저는 교총이 한 권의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렇게 매일 꺼내 읽지는 않아도 언제나 마음속 한켠에 자리한 그런 좋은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책이 좋은 사람을 만든다는 말이 있듯이 교총과 함께 성장할 멋진 선생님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교총에서 만나요, 선생님. 안녕! <laughs>
교총은 제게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든든한 동반자인 교총, 여러분도 함께 하세요.
교총은 마스크입니다. 나를 든든하게 지켜주고 마음을 안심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교총은 저에게 일일구 같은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힘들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교총은 나에게 삶의 버팀목이다. 힘들고 슬픈 일이 있을 때 의지할 수 있으니까.
네, 어, 교총은 저에게 공기와 같은 존재입니다. 있는지 느끼지 못하지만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존재잖아요. 어, 여러분도 함께해서 이 좋은 공기를 같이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나에게 교총은 음, 더불어 숲이다. 혼자서는 걸어갈 수 없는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곳.
저에게 교총은 즐길거리입니다. 매년 요트, 수상스키 등 다양한 연수를 제공해서 즐길거리를 주고 있습니다.
교총은 저에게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의 목소리 되는 거 정말 쉽지 않은데요. 교총에서는 그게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어린이들의 이 해맑은 표정 보이십니까? 시연이, 은서 보이시죠? 이 어린이들의 꿈과 희망을 교총에서 잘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교총에서 만나요.
교총은 저에게 징검다리입니다. 교사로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믿을 수 있는 곳입니다.
교총은 저에게 가족입니다. 함께 기쁘고 함께 슬프고 언제 어디서나 내 편인 가족. 그게 진짜 저의 마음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경험하고 싶어요. 언제나 환영합니다.